반갑습니다. 갑돌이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신방동에 위치하고 있는 어, 토지 매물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중앙에 보고 계시는 벼농사를 짓고 있는 농지가 오늘 안내해드릴 매물인데요. 우리 농지 옆으로는 왕복 사 차선 도로가 있고요. 그 왕복 사 차선 도로는 바로 약 한 사십 미터, 어, 위치에 어, 왕복 팔 차선 도로인 이십일 번 국도가 천안에서 아산으로, 아산에서 천안으로 연결되어 있는 도로가 있습니다. 자, 우선 지적 사진을 한번 보실게요. 오늘 물건지 상세 위치를 위성 사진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안에서 아산으로, 아산에서 천안으로 연결되는 메인 도로인 이십일 번 국도가 있고요. 그 이십일 번 국도 남측으로 우리 토지가 총 세 개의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 개 필지를 합친 총 면적은 천팔백팔십팔 평으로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며 현재 벼농사를 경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소개하고 있는 신방동 토지의 매매 금액은 평당 사백팔십만 원씩 책정을 하셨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전체 매매 금액은 구십억 이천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어, 조금 지도를, 어, 축소를 해서 확인을 해보면 우리, 어, 토지 주변으로 이십일 번 국도를 중심으로 왕복 사 차선 도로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천안과 아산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토지가 있는 위치는 신방동, 그리고 건너편은 아산시 장재리가 되겠고요. 그리고 또 위쪽으로는 이제 쌍용동까지 이제 세 개의 지역이 교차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 주변에 쌍용 동일 아파트가 있고요. 또 쌍용 자이 아파트, 천안 아산역, 어, 리슈빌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고요. 또 그 주변으로, 어, 이제 단독주택이나 이제 상가주택 아니면 이제 다가구주택들이, 어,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좀 다른 지도로, 어, 개발계획도를 보시면 우리 토지 이 차선 도로 바로 건너편까지는, 어, 도시계획이 잡혀 있어서 현재 이제 토목공사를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을, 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물건지, 어, 이 킬로미터 반경 이내에 있는 이제 시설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지에서 반경, 어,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내에는 뭐 신방동 행정복지센터, 그리고 홈플러스, 그리고 이마트가, 어, 천안 쌍용점하고 이마트가 이제 두 군데가 위치하고 있고요. 또 트레이더스, 그리고 갤러리아 백화점, 천안 아산역, 또 일 호선 전철역인 아산역, 쌍용역, 여기 벌써 이제 두 개 정도가, 어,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산 우체국, 그리고 나사렛대학교, 그리고 가볍게 이제 등반을 할 수 있는, 어, 산책을 할 수 있는 이제 월봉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병원, 이제 대학병원, 이제 순천향병원이나 충무병원까지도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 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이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이내 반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드론 영상으로 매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안시 신방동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지금 영상을 중앙에 보고 계시는, 어, 벼농사를 짓고 있는 농지가 우리 토지가 되겠고요. 우리 토지 북측으로는 이렇게 왕복 팔 차선 도로인 이십일 번 국도가, 어, 지나가고 있고요. 우리 토지에 바로 주-, 인-, 접해서는 왕복 사 차선 도로로 접해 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우리 토지 아래쪽에 있는 나대지로 크게 있는 부분은 지금 도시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토목공사하고 있는 현장이 되겠고요. 이렇게 우리 토지 앞쪽으로는, 어, 자동차 공업사, 그리고 장고, 자동차 이제 매매 상사가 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왕복 팔 차선 도로인 이십일 번 국도에서 우리 토지까지 진입하는 진입로 앞부분을 보고 계십니다. 예, 우리 토지는요, 어, 왕복 팔 차선 도로인 이십일 번, 이십일 번 국도에 바로 접해 있진 않고 한 필지 떨어져서 그 다음 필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십일 번 국도 상공에서 우리 토지 쪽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 토지 전체 면적은 천팔백팔십팔 평입니다. 자연녹지 지역이고요. 우리 토지에 접한 도로는 왕복 사 차선 도로에 딱 붙어 있고요. 이십일 번 국도에 아주 인접해 있습니다. 현재 우리 토지 같은 경우 공유자가 세 분인데요. 이제 세 분이 전부 이제 매, 매각 의사가 이제 협의가 된 상태고요. 금액도 이제 세 분이 협의가 완료되어서 평당 사백팔십만 원씩 매각을 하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전체 매매 금액은 구십억 이천사백만 원인데요. 어, 평당가가 세다기보다는 이제 토지 면적이 크다 보니까 전체 거래하는 규모가, 어, 거래 금액이 이제 상당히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또 개인이 취득을 하시기에는 조금 무리가, 어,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뭐 사업부지로 쓰실 분들, 아니면 뭐 사업부지, 아니면은 이제 앞에 있는 것처럼 이제 자동차 정비 공장이나 자연녹지 지역이다 보니까 웬만한 건 허가가 가능합니다. 자동차 정비 공장이나 자동차 매매 상사, 아니면은 이제 공동 투자로 여러분이서 함께 이제 힘을 모아서 이제 공동 투자하실 분들, 그런 용도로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어, 상공에서 우리 토지 모양, 어, 정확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우리 토지 앞으로 왕복 사 차선 도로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 매물 설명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어, 나머지 드론 영상 조금 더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